안녕하세요. 일산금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이죠. 양력 유월 호랑이띠 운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 띠신 분들 유월 운기로 봤을 때는 무리해서 욕심만 부리지 않으시다면 무난한 달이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관운이 들어오는 유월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의 법적인 분쟁으로 관재에 걸려 있거나 이러셨던 분들 관재가 풀리는 운으로도 볼 수가 있고요. 또는 불법적이거나 편법적으로 법을 지키지 못하시는 경우에 관재에 걸릴 수도 있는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문서운, 시험운, 이직운 나쁘지 않습니다. 금전운이나 재물운도 괜찮아요. 금전이 좀 따라드는 운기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제가 나이대별 운세를 말씀드리기 전에 이렇게 핵심적인 부분만 총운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물론 누누하게 말씀드리지만 모든 분들 동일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자세한 거는 개별적으로 보시는 게 맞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십오 세 무인생이신 분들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분들은 문서운이 좋게 들어오세요. 편입의 문서일 수도 있고요. 자격증의 문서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취업의 문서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노력을 하고 계시겠지만 하시는 거에 조금 더 노력을 하신다면 좋은 결과 있는 그런 달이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내가 있는 자리, 어떤 자리든 간에 그 자리가 안정이 되고 내가 그동안에 고민했던 일들, 그런 것들이 해결되고 풀리는 그런 시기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운기가 나쁘지는 않으나 큰 변화를 주기보다는 그동안에 내가 해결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정리하고 해결하는, 그리고 뭔가를 결정을 하는 그런 유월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몸이 아팠던 분들 혹시 계시다면 유월에는 건강이 회복되는 기운이 있어요. 그러니 병원 진료 잘 받으시고 관리 잘 하신다면은 호전되겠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이 새롭게 변화를 주는 것보다 마무리하고 정리하고 미래를 계획하는 그런 유월이 여러분들에게는 더 맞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연애운으로 보면 여러분들이 좀 편안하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인연이 들어온다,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과거에 헤어졌던 인연과도 다시 재회할 수 있는 그런 운이라고도 할 수가 있어요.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삼십칠 세 병인생 말씀드릴게요. 이분들은 올해 성주의 운이 들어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나를 돕는 귀한 인연이 들어오고 그 사람의 덕을 볼 수 있는 유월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동안에 내가 힘들었던 일들, 사람과의 관계에서 다툼이 있어서 문제가 됐었거나 아니면 사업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었거나 그러신 분들은 귀한 인연 손길 잘 잡아서 풀어가신다면 좋은 일이 있겠다 그렇게 보이고요. 또 법적으로 지금 분쟁이나 소송에 걸려 있으신 분들 그런 귀한 인연의 도움으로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그리고 문서운도 들어오는데요. 새로운 어떤 계약을 이루는 그런 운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동의 운, 그러니까 이직이라든지 이사라든지 이렇게 내가 옮겨 앉을 수 있는 그런 이동의 운도 들어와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있는 자리에서 멀리 출장을 가는 일이 있거나 아니면은 직장 따라서 멀리 자리를 옮겨 앉거나 아니면 해외로 나가야 되거나 왔다 갔다 하시거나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고요. 외국과 관련된 그런 업무를 하시고 계시다면은 좋은 성과도 올릴 수 있는 그런 달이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조금 조심할 게 문서 사고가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 체크 잘 하셔서 실수 없도록 하신다면 괜찮을 것 같아요. 뭔가 내가 놓치고 가는 부분이 없지 않나, 어, 그런 부분들을 조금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분들 역시 부서의 이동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업무가 변화가 된다든지, 예를 들어서 총무부에 있었는데 인사부로 옮긴다든지 이런 것들도 포함이 되고요. 내가 하는 업무도 바뀔 수 있다 그렇게 보일 수 있어요. 대체적으로 보면 좀 안정적으로 움직인다 그렇게 보여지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부서를 옮기고 싶거나 아니면 어떤 업무를 맡고 싶거나 그러실 때는 유월 달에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제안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렇게 보여져요. 그리고 사업이나 장사, 영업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분들은 금전이나 이런 운은 나쁘지가 않은데 들어오는 만큼 돈이 좀 나간다 그래요. 금전의 지출이 좀 많겠다. 그러니 금전 관리를 좀 하셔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계약에 사고수가 있을 수 있으니까 문서 꼼꼼하게 체크하셔서 사인하시고 어, 금전 지출하시고 그래서 손해보는 일 없도록 어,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애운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인연자리에서 다툼이 들어와요. 그리고 그 사람으로 인해서 뭔가 내가 손해를 봐야 되는 일, 손재수가 있다 그렇게 보여지고 망신수도 조금 들어옵니다. 새로운 인연을 만나실 때 조심하셔야 되겠죠. 그러니 특히 결혼하신 분들 혹시라도 외도를 하시게 되면은 유월 달에 걸리실 수가 있어요. 기혼자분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사십구 세 갑인생입니다. 이분들은 올해 아홉 수에 들어와 있어요. 유월에는 관운이 따라드는데 말씀드렸듯이 관운이라는 거는 명예운이 될 수도 있고 승진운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나라와 관련된 어떤 일을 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계약의 성사도 이루어질 수 있는 달로도 볼 수가 있고요. 총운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관운이라는 게 이렇게 좋은 부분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불법적이거나 편법적이거나 이런 걸로 여러분들이 법적인 어떤 분쟁이나 어, 소송에 걸릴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주의하시고요. 어쨌든 유월은 여러분 운 나쁘지 않아요. 하시는 일이 원만하고 금전도 조금 들어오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작은 거에도 최선을 다해서 생활을 하시겠지만은 지금 하는 최선의 노력을 조금 더 하신다면 금전운, 재물운 따라들고 그 좋은 기회를 여러분들이 잡을 수가 있어요. 참고하시고요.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분들은 명예가 올라가는 그런 유월이다 보니까 내 직책이 상승이 돼서 승진을 하거나 아니면은 조금 더 내 경력에 플러스 되는 그런 부서라든가 이런 쪽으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어떤 권리라든가 어떤 책임이라든가 그런 게 더 많아지고 중책의 자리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런 기운이 유월 달부터 들어오기 시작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운 잘 잡으신다면 좋은 자리로 옮겨 앉으실 수가 있고요. 인정받는 그런 유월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져요. 그리고 사업이나 장사, 영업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분들 역시 금전운, 재물은 좋아요. 계약의 성사운도 나쁘지 않고요. 아니면은 어떤 큰 거래처가 생기거나 새로운 큰 거래가 어, 이루어지거나 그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법적 분쟁이 있다면 유월에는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운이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더 신경 쓰시고 풀어가려고 노력하신다면 좋은 쪽으로 잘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운이에요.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조금 조심할 거는 여러분들이 금전운, 재물운 이런 것들이 올라가다 보니까 조금 기울어가는 그런 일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인수하려고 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혹여라도 그런 문서를 잡으려고 한다면 하지 마시라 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고 어쨌든 간에 투자는 좀 신중하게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투자를 하시려면은 소액 투자로 분산해서 나눠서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육십일 세 임인생입니다. 이분들은 올해 환갑성주예요. 이분들 유월에는 굉장히 운이 좋게 들어와요. 대박의 기운이 보인다고 할까요? 하는 일들에 내가 하는 것보다 더 높은 기대치 이상으로 좋은 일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내가 좀 불리했던 부분들이 내가 좀 유리한 방향으로 이렇게 전환될 수도 있는 그런 기운이에요. 그리고 내가 놔야 했던 그런 어떤 문서, 어떤 권리, 그런 것들도 다시 잡을 수 있는 그런 유월이거든요. 그러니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문서를 빼앗기는 상황처럼 어떤 뭐 경매에 넘어갔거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예를 든다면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잘 해결한다면 여러분들한테 좀 유리한 방향으로 어, 해결이 될 수 있는 그런 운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재물운이라든지 금전운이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상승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망설이거나 포기하지 마시고 그 운 잘 잡으신다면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시기다. 꼭 유월에 모든 것이 해결되지 않더라도 그런 기운이 있기 때문에 풀어갈 수 있는, 실마리도 처음에 풀어놓으면 풀어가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결국은 풀어낼 수 있잖아요. 그런 시작점으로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 그런 부분 참고하시고요.
어쨌든 남의 것도 내 것이 돼야 되는 그런 운이에요. 유월에 굉장히 좋은 운이죠. 그러니 그런 운 잘 잡으시면 여러분들이 취하고자 하는 거 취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어, 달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혹시라도 그런 것들을 해결을 하기 위해서 어, 불법적이거나 편법적이거나 법에 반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진행을 하신다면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올해 운기 자체도 하지 마셔라 라고 제가 올해 구금 볼 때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혹여라도 그렇게라도 해서 내 거를 잡겠다라는 욕심을 가지신다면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업이나 장사, 영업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분들 사업장의 확장 아니면은 종목이라든지 어떤 품목이라든지 그런 것들 추가해도 괜찮은 달이고요. 사업장의 이전도 나쁘지 않습니다. 막혔던 어떤 계약들이 진행이 되거나 아니면은 새로운 계약의 운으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살펴서 진행하신다면 무탈하겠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건강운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들 뭔지 모르게 허리 쪽으로 조금 질병, 질환 어, 그런 것들이 올 것 같아요. 그러니 허리 조심하셔야 되고, 혹시 예전에 뭐 허리가 좀 안 좋아서 완치가 됐다 하더라도 지금 이 시기에는 여러분들이 다시 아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 참고하셔서 허리 안 다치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칠십삼 세 경인생입니다. 이분들은 유월에 건강으로 신경 쓸 일이 좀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사고수. 사고수라고 하면 뭐 교통사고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낙상수도 사고수고요. 피부를 이렇게 베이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사고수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몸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금전운도 나쁘지 않아요. 횡재운도 같이 따라드는 것 같은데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곳에서 돈이 들어오는 그런 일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든다면 자녀가 용돈을 주고 간다든가 아니면 빌려준 돈이 아, 이거는 내가 포기를 해야 되나 보다 했던 부분에서 어, 돈이 조금 일부라도 들어온다거나 그렇게 생각지도 않았던 그런 금전이 조금이라도, 뭐 큰 금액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작은 금액이라도 들어올 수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혹시 일하고 싶으신 분들 계시다면 일자리 구할 수 있는 달이에요. 그러니 주변 분들에게 어, 일자리 좀 구해달라 라고 얘기하신다면은 일 취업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드리다 보니까 이 부분도 조금 여러분들이 이건 조심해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예, 건강수 안 좋다 그랬잖아요. 사고수로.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보험금을 받는다든가 아니면 어떤 합의금을 받는다든가 그런 쪽으로도 또 좀 돈이 들어올 수 있는 달이기는 해요. 그렇지만 건강이 우선이니까 여러분 사고 안 나도록 조심하시기를 당부드릴게요. 어쨌든 여러분 그 부분 참고하시고, 제가 이렇게 해서 양력 유월 호랑이띠 운세 말씀드렸어요. 나이대별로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모든 분들 다 동일하지는 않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자세한 거는 여러분 개별적으로 상담 받아보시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건강하게 계시다가 저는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